여러분, 여기는 용설지입니다. 용설지 새벽에 왔고, 어렵게 그래도, 예, 포포로 하나, 제로 크랭크로 하나, 나머지는 뭐 밑바닥 채비들 해서 한 5, 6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 예, 3자가 제일 크네요. 3자가 제일 커. 큰 놈은 못 잡겠습니다, 여러분. 용설지 끝! 치스. 자, 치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오케이.
얼마
아, 저 처음 왔어요.
네, 저희 15,000원이에요.
어? 아씨. 가서 보자. 돈
입금해 주세요. 입금.
주실래요?
네? 뭐?
저 통장번호, 저 핸드폰도 저기 있어.
지금 <laughs> 가져오세요. 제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바로 띵띵 안 되고 알려주신 분이 10,000원이라 그랬는데.
작년이에요, 그거. 올해부터 올랐어요.
안녕하십니까, 쌍문동큰형입니다. 여기는 용설지입니다. 용설지고 처음 왔어요. 처음 왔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더태클샵 어떤 분이 뚝방에 탑이 먹더라 알려주셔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일요일 새벽이라, 예, 짬락입니다. 그렇지. 일단 요쪽 라인이 좋아 보이는데 무조건 힙부터 던져볼게요. 걸리면 작살인데. 계속 뒤에 있는데 안 나오네. 예, 역시 안 나옵니다. 지금 비가 이틀 동안 많이 왔고 해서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고기가. 저 느낌 이런 걸 걸리냐 또. 씨, 낚싯줄 많네 여기. 아휴, 낚싯줄 걸렸어. 씨. 낚싯줄이 낚싯줄. 아, 이상한 데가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여기도 분명히 잘 들어갔는데 안 나오네, 애들이. 안 나오네. 이쪽에 안 나옵니다. 빨리 치면서 탑으로, 그냥 탑으로 계획대로 탑으로 잡으면서 가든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중간까지만 가고 저쪽 그 좌대 있는 쪽 정면. 아, 아니야. 여기 뭐가 있는데 거기서 먹는 건가? 뭐가 있네, 하나. 뭔지 모르겠네. 저기 정면에 좌대 거기 왠지 좋아 보이는데 거기하고 저기 좌대도 좋은데. 네, 아닌 것 같습니다. 다른 데 없어요. 조금 더 위로. 아, 이 새벽에 하나 잡아야 되는데 조용할 때. 오케이. 명꽝. 아, 큰 건 아니지만 명꽝입니다. 새벽에 나갔네. 명꽝입니다. 자, 칸 베이츠 싱글 블레이드로 꿀꺽 먹었어요. 꿀꺽. 애가 아주 꿀꺽, 심하게 꿀꺽 먹었네요. 자, 탑으로 바꿨어요. 지금 추워져서 그런 것 같아요. 추워져서 애들이 탑을 인식을 안 하네. 이럴 때 하나 먹어줘야지. 탑을 인식을 안 하네. 그럴 때 딱 먹어줘야지, 새끼야.
좀 기다려야 해서. 근데 따라오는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탑을 없어요. 피딩도 없고. 던졌던 구간 똑같이 한번 제로 크랭크 던져봅시다. 여기 아까 탑워터 던졌던데 그대로거든요. 없어. 애들이 없습니다. 확실히 없어요. 제가 계획한 곳까지 다 왔어요. 반만 확인하면 뭐 된 거죠. 이거 뭐 없는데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치. 짜치스, 짜치스, 짜치스. 아, 그래도 3자 되겠습니다. 예, 3자 되겠어요. 예, 제로 크랭크는 먹어주네요. 완전 shallow까지 나와서 먹었어요. 완전 shallow까지. 3자. 그래도 3자 되길 것 같아요. 얘는. 중요한 거는 펜치가 있어야 돼. 펜치. Treble hook이라고 다 안 빠지네. 아, 여기가 관중들이 많네. 제로 크랭크. 제로 크랭크 TC60은 아니에요. 이건 짭이야. TC60은 벌써 몇 개 잊어버려가지고 고이 간직돼 있어 아주. TC60은 훨씬 멀리 날아가. 진짜 멀리 날아가. 갈라 그랬더니 또 나와주네. 두 수째 용설지배스 요만합니다. 요건 그래도 좀 커요. 손맛도 좋았고. 야, 여기 벌써 누가 왔었어? 새벽에?
있어. 있어요. 아씨, 없네. 용설지 어렵네요. 또 여기 이런 데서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와. 안 나와. 분명히 장애물 속 안에 있을 텐데 안 나오네요. 속 안에 있을 텐데 안 나오네. 안 나와요. 속 안에서도 안 나와. 속 안에서도 안 나와. 야, 씨. 저기는 못 던지겠고 여기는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와요. 안 나와. 습에 던지면서 나갑시다. 네, 최상위로 왔는데 붕어낚시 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 최대한 방해가 안 되도록 낚시를 해야 되는데 완전히 쉘로 같은데 여기? 생물은 맞는데 잉어 같은데 저거.
붕어하는 아저씨들이 보고 있는데. 없어. 제가 새물 입고 왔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사람이 하나도 없으면 여기는 아니야. 벌써 나갔다 들어왔다 다 나갔어. 여기 새물 입고 그냥 타보터라도 치고 그래야 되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 자, 스파툴라. 물골이 살아있길 바라면서. 완전히 바닥은 좋은데 바닥은 돌바닥이에요. 물골이라고. 잉어가 철푸덕거리고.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오케이. 끌고 갔어요. 아, 큰 놈은 아니야. 다 요만한 놈뿐이 안 나오네. 3자. 확실히 여기가 좋긴 좋네. 포인트가. 3자. 프리리그로 나오네. 어떻게 씨, 카이젤리그는 안 먹고 이런 게 나오지. 포인트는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 다 요만한 것뿐이 안 나오네요. 이거 간신히 2자는 넘었는데 아까보다는 작네요.
아, 여기. 아, 너무 shallow인데. 베이트 피시는 있긴 있는데 shallow인데요? 깊은 데를 못 찾겠네. Buzzing 칩시다, buzzing. 뭐가 많이 있긴 있어요, 지금. 마름이나 뭐 그런 것들이. 좀 라인이 얇지만 buzzing 칠 라인은 아니지만 좀 쳐보는 거예요, 그냥. 혹시라도. 낚시가 재밌어야 되는데 잡으려고 조그만 루어만 자꾸 던지면 재미없으니까. 그늘로 갑시다, 그늘. 저기 그늘 가면 벌써 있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어? 아, 씨. 늦었어. 옆으로 쫙 째고 왔는데. 웜은 아직도 있는데. 아, 여봐. 못 지나가요, 여기를. 네? 여기를 못 지나가요, 지금. 잡긴 잡았다, 씨. 이놈이 잠자리 잡아먹으려고 그러던 놈이었어. 이놈이. 이놈이. 미안하다. 내수. 내수입니다. <laughs> 그래도 20cm야, 이거. 야, 이런 데 하나도 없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이것도 짜치. 있긴 있는데 짜치. 다 요만한 것뿐이 없네. 그래도 아까 3자나 잡은 게 다행이네, 새벽에. 움직이지도 않네. 이러고 가만히 있네. 4수인가 5수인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안 먹으신가. 아, 이 속 안에 뭐가 하나 있네. 속 안에 뭐가 하나 있어요. 계속 첨바닥 첨바닥 거리는데 던져볼까 한번? 건져내지 못하겠지만. 아, 저기 있는데 미치겠네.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인데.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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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새끼. 어렵게 잡았다, 진짜. 진짜 어렵게 잡았어. 아, 아까 아침에 잡은 거, 요만한 놈이, 씨. 예? 첨벙첨벙 거려서, 예? 저기다가, 예? 거미줄 쳐가지고 잡았습니다. 한 다섯, 여섯 잡은 것 같아요. 에휴. 자, BBB, BBB, 추, 포포 제가 좋아하는 거죠. 하, 어렵다.
자, 그래도 오늘 용광지 와서 탑으로 그래 두 마리 잡았다는 거 중요한 겁니다. 그죠? 네, 두 마리나 잡았어요. 탑으로. 비비비, 비비비추, 그 다음에 제로 크랭크, 또 용설지 배스. 집에 갑니다. 끝. 자, 용설지 짜치 뭐 3자 한 마리 삼치 한 마리, 예, 한 마리나 두 마리 정도 잡고 8시 10분인데 갑니다. 여러분. 더워서 못해요, 낚시. 새벽에 빨리빨리 하고 쉬세요. 오늘 일요일이라 할 일도 많고 가야 돼. 자, 끝.